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글로벌인 수료를 24년에 받아서 1기에서 수료를 했고 박예진이라고 합니다.
지금 근무하고 계시는 지역과 호텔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오사카 기타하마 지역에 있는 다이와 로이넷 호텔 오사카 기타하마 지점에서 프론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입사는 언제 하셨나요?
8월 초에 여기 호텔에 파견을 통해서 입사했고 호텔에 직접 고용된 거는 올해 3월 달에 하게 됐습니다.
그럼 24년 7월 1일자 수료를 하시고 24년 8월부터 근무를 하셔서 그동안 파견 사원으로 근무하시다가 25년 3월부로 호텔 소속으로 전환이 되었다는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8월 달부터 벌써 1년이 되어가는데 그동안 여러 가지 경험한 것도 많으실 거고 근무해보시니까 느낀 점이 어떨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생각보다 일본어의 능력이 요구되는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원래 좀 예상을 하고 있기는 해서 공부를 원래 좀 지속해서 했었는데 그거 이상으로 이제 보고 쓰고 하는 것보다 회화 실력이 많이 중요하다는 거를 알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고객들과 일본어로 소통하시면서 어려운 점도 있었을 텐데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이게 사람들의 목소리 차이도 있고 발음의 차이도 있고 사투리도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일본이 안 들릴 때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외국인 스텝이라는 걸 아시는 분들은 이해를 해주시기는 하는데 전화 응대를 할 때 제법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에는 어떻게 대응하셨나요?
일단은 최대한 여쭤보다가 일단 너무 안 들리거나 말씀이 너무 빠르다 싶으면은 선배들이 이제 도움을 좀 주세요. 만약에 너무너무 힘들거나 못 알아듣겠으면은 주변에 손이 비어있는 일본인 스태프에게 말해달라고 이렇게 처음에 들었기 때문에 너무 힘들 경우에는 이제 선배한테 너무 못 알아듣겠으니까 바꿔줄 수 있겠냐라고 이렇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일본인 스태프분들이 대응을 잘 해주시나요?
모르겠다고 하거나 진짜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이렇게 도움을 청하면은 바로 이렇게 도움, 물론 이렇게 비어있을 때밖에는 안 되겠지만 바로 도움을 주시는 편이세요.
일본 호텔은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일상회화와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존경어라든지 겸양어, 사용 빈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생각보다 완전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된다고 생각할 정도로 많이 쓰이고, 근데 또 너무 어렵게만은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계속 듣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주변 선배들이 말하는 걸 학습하게 돼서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말할 때마다 자연스럽게 그 표현을 사용하게 되는 것처럼 초반이랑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계속 생활하다 보니까.
음,
한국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이 일본어를 사용하면서 프론트 업무를 한다는 게 정말 대단하게 느껴지는데 그런 두려움 같은 건 없으셨나요?
초반에 왔었을 때도 굉장히 좀 많이 떨었던 편이었고, 지금도 사실 이게 선배들이나 직장 동료들이랑 대화를 할 때는 좀 일본어를 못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주변에서 괜찮다고 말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서 어떻게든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많이 부족한 편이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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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아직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작년에 비해서 지금은 일본어 실력이 많이 향상된 편이실까요?
생각보다 많이 는 것 같아요. 물론 보고 쓰고 하는 거는 그렇게 막 눈에 띄게 많이 늘었다고는 생각을 안 하는데, 이제 회화를 할 때 임기응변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좀 이렇게 당황스러운 상황일 때 일본어가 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아무래도 이런저런 이레귤러적인 일이 많다 보니까 그런 이레귤러적인 일을 반복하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도 일본어가 잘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한자는 어떠신가요? 한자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호텔 프론트 업무를 해보시니까 일본의 한자는 어떠신가요?
굉장히 초반에는 많이 힘들었는데, 물론 지금도 되게 힘들어하고 있어요.
음,
근데 생각보다 번역기도 쓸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 좀 이렇게 여유로울 때는 번역기도 쓸 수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가타카나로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음,
약간 메모 같은 걸 남겨둘 때 그냥 가타카나로 빨리 읽기 편하라고 그냥 회사 내에서 이렇게 가타카나로 읽는 게 많다 보니까, 가장 힘들었던 거는 이제 영수증 이름을 손님에게 직접 전해 들었을 때 종이로 써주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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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한자를 적으실 때 생략을 좀 많이 하세요. 이 획 같은 거를 좀 생략을 많이 해서 그런 거를 진짜 못 읽겠을 때는 이제 주변 동료들한테 물어보거나 너무 안 되겠다 싶으면 이제 손님한테 읽는 거를 이렇게 물어보고 있기는 해요.
음, 음, 어,
다행히 주위 스태프들이 많이 도와주시는 편이네요.
음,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렇게 도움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업무를 하시면서 영어에 대한 사용 빈도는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영어를 쓰는 일이 매일매일 자주 있는데 늘 쓰던 영어만 써도 괜찮아요.
음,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틀에 박혀있는 영어, 그냥 매뉴얼대로의 영어만 초반에 좀 공부를 해두고, 이레귤러적인 거는 보통 번역기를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평소에도 영어 공부를 틈틈이 하고 계신 건가요?
영어 공부를 틈틈이 하고는 있는데 이게 문장으로 말하는 것까지는 공부를 하기가 좀 어려워서 단어를 계속 이렇게 주워 듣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손님이 어떤 이렇게 뭔가 원하는 요구가 있을 때 이렇게 단어만 들려도 뭘 원하는지 대충 알 수 있으니까 초반에 비해서는 이제 뭘 원하는지를 듣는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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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실제로 프론트 업무를 하고 계시는데 만약에 K-Move 연수과정으로 다시 돌아가신다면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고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회화에만 집중을 해왔던 편이라서 막 후회가 되고 막 바꾸고 싶다는 점은 크게 없는데 회화를 많이, 그러니까 지금 했던 것보다 회화를 늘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말 그만큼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이 비즈니스 상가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외국인이라서 조금 이해를 해주시는 것도 있지만 외국인이어도 이해를 안 해주시는 상황이 많아요.
음,
그래서 당연하게 일본어를 자연스럽게 구사할 수 있는 정도의 회화까지는 와야만 자기가 스트레스 안 받고 일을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올해 3월부로 다이와로인의 호텔 소속으로 전환이 되었다고 하셨는데 그전에는 파견사원으로 근무를 하셨던 것이었고 그렇다면 근무하시면서 혹시 불편한 점이라던가 우리 친구들은 파견이라는 것에 좀 막연한 불안감 등이 함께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런 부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파견 회사에 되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어서 원래 파견을 연장해서 일을 하고 싶었는데 선택할 시간이 이게 조금 안 맞았어가지고 좀 짧은 시간 동안 선택을 해야 돼서 지금 일하고 있는 곳에서 일을 지속하는 게 그래도 조금 생활하기에는 편하겠다라고 해서 직고용을 선택한 편이긴 한데 저는 파견을 지금도 그냥 연장해서 하고 싶을 정도로 되게 처음으로 파견 회사 통해서 회사에 왔는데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되게 무슨 약간 스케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얘기를 이렇게 주고받는 게 편했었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바로바로 이렇게 연락을 할 수 있고 하니까 정말 편했던 것 같아요.
음,
결국 파견이라는 것에 대해 친구들은 막연한 오해, 편견, 선입견일 수도 있겠네요.
아무래도 그렇다고 생각하는 게 한국에서의 파견과 일본에서의 파견은 조금 다른 점이 저는 올 때부터 이제 수료를 받을 때부터 좀 파견은 다르다라는 얘기를 선생님들에게도 좀 들었었는데 한국이랑 일본의 파견은 확실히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게 일본에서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한국 회사에서 파견을 통해서 가면은 약간 이제 소외감을 느끼는 경우도 많고 좀 너무 정사원들이랑 다르다라는 그런 게 있었는데 여기는 물론 이게 본사에서 해주는 그런 혜택을 못 받는 거는 똑같지만 그거 외에는 정말 그 직원을 대할 때 파견회사 직원이라고 뭐 차별점 이런 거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사실 진짜 직고용을 해서 오래오래 뭐 보너스도 받고 막 이런 혜택을 누리고 싶은 게 아니라면 저는 파견을 하는 것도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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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호텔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팁이라도 주실 게 있을까요?
일단 가고 싶은 지역을 확실하게 정해서 후회가 남지 않게 이게 한 번 정착을 하니까 지역 이동은 거의 생각을 못 하겠더라고요. 하고 싶어도 지역 이동은 생각을 하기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이사도 있고.
음,
그래서 지역을 정할 때는 확실하게 진짜 어딜 가고 싶은지 확실하게 정해서 지역을 고르는 걸 좀 추천하고 아무래도 일본어는 회화 아무리 보고 쓰기를 잘해도 막 N1이 있더라도 회화가 안 되면은 너무 힘들 수도 있으니까 회화는 꼭 꾸준하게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